따뜻하다. 엄청 덥구나.
아, 바나나는 엄청
더운 데서.
음.
어, 더운 데서 나오거든. 그러니까 바나나 잎 봐봐. 우산 같겠다.
어, 엄청 크다. 서리보다 더 큰데.
와, 신기하다.
이건 옥수수 같아.
어, 아, 이건 잎이, 잎이, 아, 이 안에서 바나나가 열리나 봐. 이게 잎이 착 펴지면서 바나나가 안에 들어있다.
어, 진짜.
어, 이거 봐봐.
그리고 제일 끄트머리에 이 뭐 바나나 꽃도 뭐 먹는다면서 그 바나나.
우와, 신기하다.
토끼. 언니가 토끼 있다고 말했는데.
우와, 이거 봐봐. 앞에 가봐.
아니, 있을 수도 있.
바나나에 봐봐. 바나나 열린 거 봐봐, 서리야.
근데 너무, 너무 이거 바나나 같지도 않아.
우와. 우와, 어, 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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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
왜 그래?
미안. 너 이거 발을 밟았어?
이거 봐봐. 이거 봐. 아, 이게 다 바나나가 이렇게 나오나 봐.
어, 떨어졌다.
아,
걸어가보자. 길 따라 가보자, 우리. 이리 오세요. 길 따라 가봅시다.
토끼가 있으면 토끼가 있을 수도 있어.
어.
맞지, 아빠?
응. 우와, 저 바나나 나무가 하나 쓰러졌다.
아빠, 근데 작은 게 두 마리였는데.
그러니까.
와, 나무가 이렇게.
작은 게 두 마리였는데.
어.
가자. 쭉쭉 걸어가보자.
이거 봐봐. 소리야, 이거 봐봐. 여기 한 입 한 입에 이게 다 바나나야. 이게 크면 이렇게 나오나 봐.
근데 떨어져 버렸어, 저게.
이제 이제 끝에는 떨어지고 하나 봐.
어, 맞아.
아, 이게 바나나 꽃인가? 아, 꽃에서 여기서 나오는 게 바나나지. 바나나 꽃도 먹는다고 막 그러.
가보자. 걸어가봐.
우와.
걸어가봐. 어, 거미줄. 아빠 머리 거미줄이.
아빠, 좀 같이 가자.
우와, 사다리. 같이 가자. 와. 안으로 들어서 걸어가 볼래?
이렇게 가봐도 되나 봐.
응, 걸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. 근데 이제
아, 저런 바나나 꽃 하나 기념 되지.
아, 너무 더워.
썩는다, 금방.
맞지?
그래, 금방.
아, 너무 덥다. 아빠, 이제 좀 가자.
어, 알겠어.
난 너무 더워.
너무 더워. 이제 봤어.
봤으니까 가보자, 그래.
아, 멍멍이.
멍멍이 밖에 있잖아. 밖에 가야 멍멍이 있지.
아, 밖에 가보려.
너는, 너는 멍멍이가 더 좋지?
응.
저.